사실 이 게임을 리뷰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꽤 복잡한 게임이기 때문이에요. 그걸 또 자세하게 풀어 쓰자니 공략글 같고 대충 쓰자니 대충 하는 느낌에 그 뭔가 애매한 선에 걸쳐서 계속 고민하고 고민했습니다. 뭐 그래도 결국 합의점을 찾았지만요. 과장 조금 섞자면 게임이 매우 현실적입니다. 물론 뭐 좀비라던가 벙커 앞을 지키는 로봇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당연히 비현실적인 요소들이지만 그 밖에 생존 요소랄까요? 자잘한 도구부터 건설과 환경까지 생각보다 세세하게 만들어놨습니다. 물론 뭐 이런 말을 자주 하는 것 같아서 좀 신뢰성이 떨어지는 느낌이 적잖이 들긴 하지만요. 뭐 아무튼 잡설이 더 길어지기 전에 슬슬 준비를 해야겠네요. 그런데 그 전에 몇 가지 언급하고 넘어가야겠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좀 필요한 사항인 것 같거든요. 제가 이 리뷰를 작성하기까지 게임을 플레이한 시간은 약 230시간입니다. 그중 10시간은 싱글 플레이에서 혼자 굴러봤고 그 후 비공식 PvP 서버에서 약 20시간 동안 쳐맞다 다른 비공식 PvE 서버로 도망가서 170시간 정도를 평화롭게 즐겼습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붙어 나머지 30시간 동안 다른 비공식 PvP 서버에서 쳐맞다가 게임을 빡종했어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게임이 기본적으로는 PvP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전 스컴을 PvE로 즐긴 시간만 리뷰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무기간의 밸런스라든지 뭐 PvP에서 가능한 요소들은 제가 겪어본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따로 언급은 하지 않을게요. 그저 맞고 다녔던 게 그렇게까지 좋은 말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 경험에 의존한 거잖아요. 이 점 양해 바라며 슬슬 시작하도록 하죠. 자, 스컴은 스팀에 2018년 8월에 앞서 해보기로 등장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소인 오픈월드 생존 제작을 대표 태그로 달고 있고 좀비가 등장하는 생존 게임입니다. 스토리나 세계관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멀티 서버에서 어느 분이 말해주시길 아마 플레이어들은 죄수인 설정인 것 같아요. 이 죄수들은 한 지역에 떨어지게 되는데 이 지역에는 유저를 보며 공격하는 좀비들과 벙커나 중요한 장소에 있는 아이템들을 노리는 유저들을 막아줄 로봇들이 있습니다. 이런 비인간들과 유저로부터 생존해야 하는 게 이 게임인 셈인데 플레이어들이 발버둥 치는 장면을 모두 어딘가로 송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결국 유저는 어떤 죄를 짓고 무언가의 대가로 이 생존 게임에 참여하게 된 셈이죠. 그리고 유저가 발버둥 치는 장면들을 밖에 사람들이 개꿀잼으로 보고 있다는 그런 설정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사실 이런 설정은 개인적으로는 신경 쓸 요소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 딱히 스토리 모드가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으니까 말이에요. 그러니 간단한 배경은 이 정도까지만 얘기하고 이 게임이 준비해둔 생존이란 걸 살펴보도록 하죠. 참고로 스컴에서의 생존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표현인지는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어요. 신경 써야 할 기본 요소가 많지는 않은데 세세하게 들어가면 뭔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걸 허기와 갈증부터 얘기하자면 대부분의 게임들은 배만 채우면 그만인데 스컴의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배만 채울 수도 있지만 어떤 음식에 어떤 영양소가 들어가 있는지 신경 쓰면서 먹을 수도 있어요.
특정 영양소가 부족하거나 과하면 리스크가 발생하는 시기거든요. 거기에 너무 많이 먹고 너무 많이 마시면 배변 활동도 해줘야 되고, 내구도가 낮거나 맛이 밋밋한 걸 먹으면 overheat까지 합니다. 분명 허기 자체는 흔한 요소지만 세세하게 들어가 보면 좀 놀랄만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도 조금 세세했던 게 부위별로 증상에 맞게 처방을 해줘야 하고 2차 감염을 막기 위해 알코올 처방을 해주거나 몇몇 경우에는 약까지 먹어야 합니다. 이런 부분도 꽤 세세했는데 환경과 장비 쪽은 이거보다 더해요. 의료 장비들에는 종류별로 인벤토리가 다르게 배정돼 있고 길거나 두꺼운 옷일수록 온도가 올라갑니다. 이 온도 수치들은 당연히 추운 곳에서는 도움이 되지만 그 밖의 지역에선 큰 골칫거리예요. 더우면 이렇게 화면에 땀이 쏟아지는데 이걸 그대로 방치하면 기절해버립니다. 반대로 이게 너무 부족하면 추운 지역에선 추워 죽기도 하고요. 이게 상당히 번거로운 부분이죠. 지도를 펼치면 대충 위는 춥고 아래는 덥다는 개념을 깔고 있으면 되는데 기온에 따라 들고 다닐 수 있는 공간이 다르게 돼버립니다. 이런 면들이 참 상식적이면서도 골 때리는 면이지 않나요? 그리고 생존은 아니지만 현실적인 요소들 중에서 내구도도 꽤 흥미로웠습니다. 내구도가 많이 낮은 상태에서 획득하거나 일정 수치 이하로 내려가면 수리키트로 수리해도 50%까지만 차더랍니다. 반면에 100% 꽉 찬 장비들을 사용하다 자주 수리해주면 100%까지 다시 차더군요. 크게 망가지거나 관리를 안 해주는 아이템들은 수리해도 처음 산 것만 못한다는 걸 깨우쳐주고 있죠. 총기류는 수치에 상관없이 100%까지 차긴 하던데 대신 내구도가 낮을수록 탄걸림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 탄걸림 현상이 발생할 때 네 가지 해결법 중에 한 가지를 골라 작업해야 하는데 잘못 고르면 탄걸림 현상이 그대로 남아있더군요. 그 외에도 건축물들의 내구도가 시간이 지날수록 깎이는데 이 또한 수리 키트로 하나하나 수리해줘야 합니다. 꽤 골때리지만 뭔가 현실적인 것처럼 느껴지는 그럴듯한 설정들이 많습니다. 물론 뭐 과장의 차이는 있지만요. 며칠 수리 안 한다고 집이 무너지진 않잖아요. 부실공사가 아니면. 그 밖에도 게임의 소음 시스템이 있어서 매사에 행동할 때 조용히 행동해야 한다는 점이나 방사능 오염구역에 들어갔다 나오면 아이템에 방사능이 묻어있어 비누로 씻어줘야 한다는 점이나 통나무를 들고 다니거나 차에 싣고 다닐 수는 있는데 가방에는 넣을 수 없다는 점이나 이것저것 참 어느 정도 현실적이면서도 번거로운 요소가 많습니다. 게임에 이 정도까지 현실적인 면들을 부여한 게 어떻게 보면 스컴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스컴엔 치명적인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게임 밸런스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좀비들이 창문을 넘지 못하거나 문을 부수지 않습니다. 비슷한 게임이라 생각하는 프로젝트 좀보이드를 보면 좀비들이 창문과 문을 통해 플레이어를 쫓아오는 집요함을 보여주죠. 하지만 스컴의 좀비들은 그 정도로 경우가 없진 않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창문을 넘나드는데 좀비들은 그러면서까지 플레이어를 쫓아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좀비를 상대하다 좀 많다 싶으면 다른 건물로 빠르게 들어간 다음 내부를 정리하고 외부 쪽 좀비를 정리하는 식으로 진행한다면 그렇게까지 게임이 어렵진 않습니다. 점프하기만 해도 스스로 낙하 데미지를 받는 저 머저리들을 보면 그냥 몸도 약하고 머리도 나쁜 걸 수도 있어요. 뭐 아무튼 보시는 대로 좀비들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게임이 어려워 보이진 않죠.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딱히 새로운 요소는 없고 신경 쓸 게 많아서 복잡하거나 번거로울 뿐이에요. 그런데 이건 지나고 나서 생각해봤을 때 그런 거지 할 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왜 그랬을까를 곰곰이 떠올려봤는데 아무래도 리스폰의 문제가 제일 크지 않나 싶네요. 제가 해본 게임들은 대부분 부활 장소를 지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조건 없이 혹은 쉬운 조건으로 그곳에서 부활하는 게 가능했죠. 그런데 스컴은 이 지정 장소에서 리스폰되는 것에 제약이 있습니다. 이건 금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상점구역의 은행에 가서 골드카드를 구매한 후 돈을 지불해서 금괴를 사야 생기는 일종의 리스폰 재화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이게 없으면 침대나 쉘터를 지어도 이곳에서 살아나지 못합니다. 자, 이게 왜 문제인지 제 경험을 들어서 얘기해 볼게요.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돌칼을 만들고 도끼와 활을 만들어 약간의 전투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파밍을 하다 어느 순간에 죽었어요. 죽은 캐릭터가 좀비가 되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시체가 사라지기 전까지 다시 주우면 그 전에 모았던 아이템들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해요. 부활에 필요한 재화가 뜬금없이 돈과 금괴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이 돈은 인벤토리에 들고 다니는 이 지폐들을 은행에서 카드를 통해 입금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죽은 시체의 인벤토리에 있다고 돈으로 인정해주지 않아요. 게다가 이 사각형 안에서 태어날 수 있는 구역 리스폰은 외상이 되지 않습니다. 랜덤 리스폰으로 근처에서 부활해야겠죠. 그런데 그건 일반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결국 한번 죽으면 외상은 외상대로 생기고 생판 모르는 곳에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다시 돌칼부터 만들고 도끼 만들고 활 만들고 지루한 작업의 반복이에요. 아마 이런 류의 생존 게임을 좀 하셨다 하신 분들은 쉘터나 침대를 만들고 세이브 포인트를 만들면 그것으로 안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스컴은 금괴를 어디서 구하는지 알지 못하면 그게 다 소용이 없어요. 그것도 그걸 알 때까지 계속 처음부터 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이 게임에 적응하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이 초반 구간을 버티지 못하면 바로 게임 종료 버튼을 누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비추천을 누르겠죠. 거기에 한글화가 되어 있다고 써놨지만 대부분 영어로 써있으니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여러모로 뚜껑 열릴 요소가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 처음 구간을 잘 스킵만 하시면 사실상 그때부터는 별게 없어요. 리스폰까지 가능할 정도면 게임을 어느 정도 이해했다는 뜻이거든요. 돌아다니면서 파밍하고 상점 가서 팔고 은행에 돈 넣고 잔돈으로 끼니 때우고 이미 이 순환을 익혔다면 이 게임의 생존 사이클링에 적응하신 겁니다. 다만 거기까지 도달하는 게 어려울 뿐이에요. 저는 이 게임이 준비한 생존 시스템은 꽤 잘 만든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PvE로서는 이 게임은 상당히 아쉬운 점이 많아요. 개인적으로 이런 오픈월드 생존 크래프팅 기지 건설 게임은 화려한 기지를 꾸밀 수 있게 되거나 히든 아이템을 파밍하거나 어려운 장소나 어려운 보스를 클리어하는 게 PvE로선 최종 목표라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스컴에서 화려한 기지를 만드는 건 일단 불가능하다 생각해요. 물론 제 기대가 너무 높은 걸지도 모르겠지만 게임에서 총도 쏘고 배터리로 손전등도 밝히고 차도 타고 다니는데 설치형 건물 중에 전등 같은 게 없었어요. 이게 저에게는 꽤나 충격적인 요소였죠. 덕분에 판잡집부터 벽돌집까지 업그레이드를 해도 결국 집안을 밝히는 건 위험하게도 이 횃불이 전부입니다. 아니면 대형 손전등을 땅에 두거나요. 그것도 아니면 그냥 야한 투시경으로 집을 돌아다니는 게 전부입니다. 솔직히 이게 더 잘 보이긴 합니다. 자, 뭐 아무튼 집안을 밝히는 건 이렇게 넘어간다 쳐도 그 밖에 장식품도 상당히 부족합니다. 설치형 건물이 아닌 아이템들을 땅에 두는 것으로 장식이 가능하긴 한데 이건 꽤 도박수인 것 같아요. 어쨌든 떨어진 아이템 취급이기 때문에 서버마다 언제 사라질지 모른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듣고 겁먹어서 가스레인지나 술병들도 전부 창고 안에 모셔놨었죠. 그나마 최근 업데이트로 휴대용 발전기와 냉장고 같은 게 생겨서 나중에는 다른 전기시설과 장식품들이 업데이트될 것으로 기대는 하고 있지만 어쨌든 현재 기준으론 좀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두 개의 히든 아이템을 파밍하거나 어려운 장소나 보스가 남았는데 히든 아이템은 솔직히 상점이란 게 생겨버린 마당에 이건 좀 의미가 적지 않나 생각합니다. 물론 뭐 명성 수치를 올려 잠겨있는 품목들을 해금하기 전에는 모든 걸 파밍으로 얻어야 하고 그마저도 상점에 재고가 없으면 구매가 안 된다거나 방진복 같은 것도 벙커에서 구하는 게 쉽지 않긴 합니다. 그래도 뭔가 더 있으면 좋겠어요. 보급에서만 얻을 수 있는 총 같은 거라든지 상점에서는 얻을 수 없는 아이템이라든지 그런 아이템들이 좀 더 늘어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어려운 장소인데 안개 낀 대도시와 방사능 오염지역이나 킬 박스 같은 게 있네요. 솔직히 킬 박스나 방사능 지역 파밍을 최종 목표로 두고 플레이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그 전에 겪는 시련들을 포함하면 저 두 곳도 벅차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더 추가되면 좋겠어요. 업데이트로 계속 뭔가 추가하고 있긴 하니까 이 장소 부분은 기다리면 해결되긴 하겠네요. 아무튼 뭐 이런 걸 제외하면 PV에서 더 할 수 있는 건 농사하고 낚시하고 파밍 다니고의 반복인데 뭐 이 정도도 PVP로 넘어가기 전에 스컴에 적응하는 과정 정도로 생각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다만 저 같은 쫄보는 PVE의 평화가 사랑스러울 뿐이죠. 자, 그럼 슬슬 이 지루한 리뷰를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뭐 결론만 말하자면 할만한 게임이라고는 생각해요. 이 정도까지 현실적인 걸 신경 쓴 게임은 드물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배변 활동은 좀 인상 깊은 점이기도 했고요. PVE 요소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어차피 아무 도움도 없이 한다면 킬 박스나 방사능 지역 파밍을 목표로 두고 플레이해도 그 과정만으로도 꽤 고통받는 생존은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뭐랄까요, 달릴 때는 정신없고 어려웠는데 막상 멈추고 뒤돌아보니 긴 길은 아니었어요. 다만 길이 깔끔하지 않아 달릴 때 힘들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스컴을 추천하기에는 조심스러운 점이 많아요. PVP에서 들리는 흉흉한 소문들이 신경 쓰이기도 하고 게임이 업데이트를 했더니 비공식 멀티 서버와 싱글 플레이에 있던 제 아이템들이 싹 다 초기화돼 버렸거든요. 게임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스트레스 받을 확률이 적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나름 현실적인 생존을 경험하기엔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이것도 벌써 5년 정도 얼리 액세스를 하고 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나 정발이 되면 그때 다시 한번 해보는 걸로 해볼게요. 그때쯤이면 뭐 많이 추가되고 나아졌겠죠? 그러길 빕니다.
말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괜히 오지랖 같지만 대본에서 삭제한 부분을 따로 잠깐만 언급할게요. 우선 멀티플레이입니다. 멀티플레이 들어가서 KOR이나 KR을 검색하고 새로 고침을 눌러보세요. 놀랍게도 비공식 한국 서버가 있습니다. PvE 서버들의 경우엔 뉴비분들이 스컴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이것저것 밸런스를 좀 신경 써가시면서 서버 설정을 건드리셨더라고요. 그러니 싱글플레이도 좋지만 비공식 멀티 서버에 가서 대화라도 하시면 지루함이 덜할지도 모릅니다. 뭐 요컨대 한국 서버가 있다는 걸 그냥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몇몇 업데이트 찌라시들이 돌아다니는 걸 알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언급은 안 했어요. 그래도 그 찌라시들이 그대로 나온다면 재밌긴 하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뭔가 버그가 가득한 게임이란 걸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언급을 하려고는 했는데 제가 직접 겪어본 상황들은 아니라서 굳이 언급은 하지 않았어요. 자, 좋아요. 추가적인 언급은 이 정도만 해두면 되겠네요. 전 다음에 다른 게임 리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빠이요.